이게 진짜 팔이 들어지니까.
진짜 좋다니까. 그거 바로 그러니까 즉각 효과가 나와. 오늘은 팔 운동을 할 거예요.
네.
팔은 몇 가지 근육이 있을까요? 몇 가지 근육?
팔이요? 2두, 3두, 전완근.
그리고 전완근? 여기 아래 팔뼈 뼈 두 개.
네.
이쪽에는 세 개로 좀, 아니, 그러니까 물론 안쪽에도 하나 있긴 네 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오훼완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제외하고 나면은 상완 이두근 내려갔을 때 근육 다르죠?
네.
올라갈 때랑 다르죠?
음,
상완 이두근이 앞쪽 위쪽이라 보면 되고, 상완근이라는 근육이 또 하나 아래 있습니다.
네네.
절반값 정도만.
음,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당길 때랑 이렇게 당길 때랑 다릅니다. 그래서 상완근 그리고 삼두.
음,
이해했어요? 세 가지로 좀 분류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연결선이 나중에 어깨 전면, 측면, 후면이랑도 연결이 돼요. 팔 운동에 리스크가 좀 있어. 팔 근육은 날개뼈 아래로 연결되어 있죠.
네.
팔을 내릴 경우에는, 올릴 경우에 내용이 다르지만 올릴 경우에는 팔 근육이 때로는 날개뼈를 잡아 올려주기도 합니다.
네.
근육을 내려놓고 생각 많이 하잖아요. 팔 근육이 과할 경우에는 잘못하면 이 근육이 얘를 당겨 내려간다. 광배근이 타이트하신 분들이거나 굽은 등이신 분들이 팔 운동을 많이 하면 오히려 더 어깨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깨 운동을 약간이라도 해주는 게 좋다. 프레스를 먼저 좀 진행하고, 지금 팔이 여기 있지?
네.
얘 세워. 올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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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리고 이렇게 돼야 돼. 팔뼈가 서야지.
음,
가라앉았다가 날개뼈를 아래쪽 미는 건 맞는데 꼭, 꼭 데드리프트처럼 팔뼈를 세워야 돼. 그렇지. 가서 팔뼈를 세워야 돼. 세워야 광배근이 늘어나. 팔뼈를 세운다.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후, 넷. 그래서 이 팔뼈를 세워야 돼. 이해했어?
네.
팔꿈치를 먼저 피지 말고. 여기서 많이 실수하는 게, 많이 피려고 그러면 무슨 짓을 하냐면 이렇게 펴버려.
음,
이게 아니라 그냥 팔뼈만 세운다. 전완 말고. 이해지? 전완을 세운다 생각하지 말고 팔뼈만 이렇게 하면 가로지. 지금 팔뼈가 다시 세로로.
네.
이해했죠?
얘는 그냥 따라오는 역할만.
그렇지. 오히려 팔꿈치가 좁아지면 좁아졌지 펴진다 생각하면 안 돼.
아,
가슴을 넓혔다가 꾹, 꾹 하나. 가슴을 넓혔다가 쉬. 나는 조금 팔 운동할 때 상완근을 먼저 하냐 삼두를 먼저 하냐 두 가지가 때로는 다르거든요. 전날에 가슴을 했다. 삼두 운동에도 팔 이렇게 올려놓고 하는 게 있어. 가슴이 좀 타이트할 거니까 그 열어주는 겸 삼두를 먼저 가는 경우가 있고 이따 할 거고, 전날에 등을 했다.
음,
그럼 나는 상완근부터 먼저 가긴 합니다. 해머컬은 절대로 팔을 뒤로 빼는 동작 없습니다. 이해했죠?
네.
잡아놓고 그대로 쓱 일자까지만. 어깨 앞쪽에서부터 일자까지만.
살짝 어깨 들어줘도 좋아. 슥 이렇게 슉.
음,
올려 그냥 그대로. 일곱, 쉽지 않긴 한데. 여덟, 얘랑 얘랑 공중으로 이렇게 띄워. 넷, 들 때 마지막에 이걸로 쓱. 다섯, 그치. 쓱, 여섯, 쓱, 일곱. 쇄골 바로 아래, 요, 아래 여기 쇄골 하 공간이 있거든?
네.
이 위치를 한 번 더, 한 번 더 꼭 올려봐. 가만 있어봐. 이 느낌이 있어야 돼. 하나, 그렇지, 그렇지.
음,
이 위치 공간에 띄운다. 둘, 요 느낌으로. 둘, 셋, 여기를 셋, 그렇지. 가슴 외곽 라인을 살짝 들어. 넷, 그렇지, 그렇지. 여기 살짝 마지막에 이렇게 끄트머리를. 그렇지. 팔 운동의 리스크가 여기란 말이야. 그렇지. 팔 운동 하면 할수록 쇄골 쳐져. 그렇지. 그걸 막아야 돼. 잘했어.
어,
너가 이런 일 때문에 이미 쇄골이 내려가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팔 운동을 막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 얘 자꾸 내려가려고 그래. 이해했지? 그래서 나중에 공간 넓혀주긴 할 건데, 그래서 팔 운동 또는 등 운동 또는 뭐 웨이트 트레이닝 했을 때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요 쇄골 하 공간이라고 요 아예 손에 넣으면 내 지금 손 요만큼이잖아.
네.
더럽긴 하지만 이 안에 넣으면 이 손가락이 다 들어가.
음,
이해했어? 그리고 방금 말한 견봉하 공간이라고 이 날개뼈 여기 있지. 이 위치도 우리 웨이트 하면 할수록 등 근육이라든지 가슴 근육이 타이트해지게 되면 얘 내려가려고 그래. 이렇게. 이것 때문에 우리 회전근개라는 극상근 위치가 계속 압박을 받으면서 다치거든.
음,
그래서 이 위치 살려주는 게 중요해. 그래서 아, 쇄골은 올라갈 수 있는 구조구나 라는 걸 인식해야 돼. 나 올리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거든. 너 모아봐.
음,
이렇게 모이면 안 돼. 안쪽으로는 에너지가 있으면 안 돼. 그게 어려워. 실제로 위로만 띄우는 거야. 그렇지. 여기만. 이런 느낌으로. 아까 말했던 아랫가슴을 열어. 그 승모근이 쓰이는 게 아랫가슴이 연다.
음.
이해했어? 팔 벌리지 말고. 공간 여는 게 쉽지가 않다 원래. 그 미리 알았으면 내가 또 쇄골을 잃지 않았을 거야. 요 아랫가슴을 툭. 그렇지. 셋. 그렇지. 툭. 일곱. 그렇지. 여기를 딱 올려야 돼. 그렇지. 가슴 모양이 중요해. 너 이대로 가슴 키우면은 옹졸한 가슴 나와. 모양이 중요해 항상. 어?
쉐입.
그렇지. 모양이 중요해.
옹졸하지 않게.
그렇지.
네.
가슴이 동그래야지. 너무 많이 올릴 필요는 없어. 해머컬은 더 올리면 좋은 게 없어. 꼭 근육 여기서 끝나. 그렇지. 차라리 더 올린 힘으로 어깨를 그래야 내려갈 때 얘가 먼저 걸려. 그렇지. 어깨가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렇지. 얘가 잡아주고 있어야 승모근의 힘이 더 안 들어오는 거야. 내려갔다 올라오면 승모근의 힘이 들어오는 거야. 실제로 팔 운동하다가 승모근 막 긴장 오시는 분들 있어. 가.
오케이, 잘했어. 그래서 우리가 상완근, 지금처럼 해머컬을 하게 되면은 바깥쪽이 좀 더 빵 커진다.
아,
이해했지? 바깥쪽 아주 중요해. 전투력을 측정할 수 있는 위치야. 전투력, 그치? 우리가 직접적으로 헬스를 하는 이유가 뭐야?
보여주기 위해서.
그치. 이거 무슨 말이냐면 위협 사격을 하는 거지. 대다수가 이제 비주얼을 보고 먼저 들어오니까 실제로 싸움을 못 하더라도 그 분명히 먼저 시비 거는 놈들은 짖기만 한 놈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보여지는 데에서 먼저 이제 무력으로 압도를 하는 거지. 먼저 치면 안 되고.
근데 얘도 할 때 그 공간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하는 게 좋지. 모든 팔 운동은 그게 좋아.
아,
얘 가슴 있지. 미리 띄워봐. 띄워놓으면 팔이 이렇게 되면 안 돼.
음,
일자가 돼야 돼. 뻑큐 손가락이 앞쪽을 봐야 돼.
네.
이번에 좀 많이 들 거야. 고. 더, 더, 더. 가만히 있어. 잡았지. 턱. 그리고 중요한 거. 이두 운동할 때 요 팔꿈치, 요 갈고리 관절이 중요해. 얘가 앞으로 감겨야 돼, 지금. 그렇지, 거기까지야. 그렇지, 내려가.
음,
이해했지? 이 팔꿈치 관절이 뾰족한 데가 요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감겨. 요렇게. 그렇지. 여기서 얘가 오다가 감겨야 돼. 그렇지. 그래서 꽉 차. 근데 어깨 움직이면 안 돼. 어깨 움직이지 말랬지. 봐봐, 지금 또 움직이잖아. 더 당겨, 더 당겨봐. 더 당길 수 있어. 그렇지. 근신경을 깨워야 돼. 얘가 올라오다가 어퍼컷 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꾹, 그렇지, 당겨. 그렇지. 알이 차게. 그렇지. 또 약간 슬쩍 올라와.
아, 팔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요?
그래, 너 팔 약해. 약을 한 남자 또는 약한 남자가 되면 안 돼. 어? 그 모든 약자는 안 좋은 거야. 어? 약자는 지켜주긴 했는데 약을 맞은 사람과 약한 남자는 안 돼. 알았지? 여기 왔을 때도 중요한 부분이 이두라고 하는 게 우리가 무릎이랑 똑같아.
네.
처음부터 그러면 안 돼. 잘 못하긴 하는데 어떤 누군가는 뒷다리가 약하면, 뒷다리 햄스트링 힘이 약하면 무릎을 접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접어. 발이 나가면서.
음,
그러니까 이 힘이 누워있을 때 레그 컬 할 때 허리 튕기는 힘으로 바뀌는 거야. 이렇게. 레그 컬 할 때 허리 막 튕기시는 분들이 있어.
음,
그게 왜 그런 거냐면 햄스트링 힘이랑 그러니까 앞쪽이 잘 못 늘어나는 거야.
음,
원래는 어떻게 늘어나야 되는 거냐면 얘가 땡기지. 이대로 당겨야 돼.
음,
지금 보면 무릎 있지. 무릎 관절이 한 번 내 다리뼈를 타고 넘어가야 돼. 이해했어?
음,
이렇게. 이해했지?
네,
그게 이제 햄스트링이 뒤에가 당겨 당겨 올린 건데, 얘랑 얘의 힘이 약할 경우에는 방금 말했듯이 얘가 약하니까 얘를 최대한 못 늘리게 지금 내려가잖아.
네.
지금 무릎 관절이.
음,
이해했지? 이거랑 팔꿈치 관절 똑같아.
이해했어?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얘가 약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이렇게 올린단 말이야. 근데 우리 누워서 하는 레그 컬 같은 게 패드 있지?
음,
막혀있으니까 무슨 일이 벌어져? 얘가 원래는 얘 가만히 있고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 그냥 당겨야 되는데 얘가 자꾸 차려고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져?
네.
허리가 들리는 거야 이렇게.
튕긴 거.
이해했지?
아,
팔도 얘로 당긴다 그러면 이 팔꿈치 뾰족한 데 있지? 얘가 굉장히 중요해.
네.
무릎도 마찬가지. 여기 슬개골이라고 하거든? 슬개골이 다 내려가지 않으면 얘랑 얘랑 완전한 길항작용이라고 하거든? 길항작용이 안 일어난 거야. 이해했지? 그리고 팔도 마찬가지. 당길 거야. 당기면은 물론 아직은 어려울 수 있어. 당긴다 하면 나 지금 어깨 봐봐. 와, 안 와? 안 오지?
난,
내가 이렇게 잡아도 안 와. 이렇게 오면 안 돼. 안 되는 건 아니야. 왜냐면 이두가 실제로 팔을 앞으로 옮길 때 쓰이거든. 얘가 날개뼈에 붙어 있어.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우리 이두 운동 하잖아. 이두 운동을 하려면 위점은 가만히 있고 아래쪽에 왔다가 수직으로 이렇게 찢어져야 되는데, 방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오면은 방금 말한 것처럼 앞으로 가다 내려가지.
음, 얘가.
얘가 먹을까 얘가 먹을까? 얘 또는 뒤에 승모근이 먹는다.
네. 아,
왜? 얘가 올라가다 내려갈 때 얘가 붙잡아야겠으니까 앞으로 안 나가려고 승모근을 막 잡으려고 할 거란 말이야. 이제 그래서 요 팔꿈치 관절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감각을 살려야 된다.
네.
아주 알통은 남자의 상징이기도 해. 알통몬이 돼야 돼. 위협 사격의 1등 공신이야. 위협 사격. 알통이 빵빵한데 먼저 달려드는 사람들은 또라이지. 내가 지금 술을 먹었어. 상대방 알통이 커. 그럼 웬만하면 시비 안 걸지. 시비 거는 놈이 있다. 그럼 빨리 도망가야 돼. 그런 놈한테. 그 진짜 미친놈이야. 이때도 보면 어깨 안 움직이지.
네.
팔꿈치만 감아버려야 돼. 이렇게. 이랬지. 팔꿈치만 얘가 어떻게 처음에는 내려갔을 때 뒤를 봐. 팔꿈치 지금 뒤 보잖아. 팔꿈치 뾰족한데 지금 봐요.
네. 네.
위치가 뒤를 봤다가 아래를 봤다가 이제 슬쩍 앞쪽까지. 이해했지? 그 얘가 앞으로 가는 건 괜찮을 수 있는데 얘가 넘어오면 안 돼. 이해했지?
얘는 고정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그치? 여기 이제 상완의 골두라고 말하는데, 그치? 이 위치 고정해 놓고.
네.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거, 저번 때 우리 팔 이렇게 한번 올렸던 것처럼 그 위치를 살짝 가슴을 살짝 열어서 딱 위치 잡아.
네.
잡았어? 어.
네.
자, 그 상태에서.
아, 아까 그 열라고 한 게, 그래서.
그치. 그 상태에서. 옳지! 좋아서. 이것만. 그렇지, 이 느낌. 근데 목 나오면 안 돼. 지금 목 나오려고 그래.
네.
그렇지. 이게 중요해. 등 근육을 쫙 늘리고 있어, 웬만하면. 그치. 등이 그 역할을 해줘. 흉추를 엉덩이 쪽에 촥 붙어서 고관절과 어깨관절 위치를 맞춘다. 그치. 그게 등 근육이 해주는 일이다.
현대인들 너무 말려있다. 그렇지.
근데 이거 올라갔을 때 컬의 그 모양이 이게 이렇게 좀 V자로 되면 안 되죠.
하면 안 좋은 거긴 해.
그죠?
안 좋은 거긴 한데 이거 억지로 하면 좋진 않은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당겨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병뚜껑 잠그듯이 요 정도에서 한 번 더 꾹 당겨봐. 천천히. 이렇게 느낌으로 가야 돼. 그치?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는 조금 힘이 약한 건 맞는데 가. 그치. 근데 팔꿈치가 붙으면 이거 뭐야? 비열한 놈이야. 정정당당하게 들어가. 정정당당해야 돼. 그치? 자꾸 어디 기대려 하면 안 돼. 그치? 한 번만 더. 그렇지, 좋았어.
와, 네,
기대면 안 돼. 기대는 거는 아주 남자답지 못해.
네.
이두는 남자의 상징이야. 이것만 이런 느낌으로 팔꿈치만
그리고
이 느낌. 팔꿈치만. 이렇게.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네.
이게 서서 하는 게 있고 앉아서 하는 게 있고 그다음 저런 머신처럼 이렇게 아예 기대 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
네. 네. 아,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앉아서 하고 서서 하고 그 preacher curl, 아까 방금 팔 앞으로 대놓고, 난 preacher curl 좋아하진 않은데 preacher curl을 이렇게 앞으로 하게 되면 위에가 돼.
네.
안, 위에가 돼요. 아까 방금 말한 것처럼 이두라고 하는 애가 팔 앞쪽을 올리는 기능을 합니다. 이렇게 힘이 들어오죠 지금.
음,
그래서 얘가 좀 더 내 몸통에서 앞으로 빠졌다. 그 아래가 아니라 위야. 이해했어요? 요 위에가 돼.
네.
피크라고 하는 요 위쪽.
어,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이렇게만 올리더라도 이두가 긴장을 해.
네.
이해했어요?
음,
이 기능을 살린 게, 그래서 팔꿈치를 앞으로 빼놓고 한다. 근데 난 별로 안 좋아한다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팔꿈치 부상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짧아지기만 해서.
음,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서서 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서서 하게 되면 나중에 원래 이게 바벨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막히죠. 앞에 막히니까 이것보단 아래지만 얘가 뒤로 갈 순 없지.
네.
이해했어요? 지금 덤벨도 아마 중력 방향대로 이거 그러니까 어깨만 잘 잡으면 뒤로는 안 갈 거야. 여기서 당기는 거야. 이해했지? 그럼 보다 아까 preacher curl보단 뒤로 왔네.
네.
그죠?
네.
이 위치에서 하는 게 이제 방금 덤벨 컬. 그래서 뒤에가 무엇인가 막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해했죠?
어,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앉아서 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앉죠.
네.
툭 앉으면 팔꿈치가 조금 더 뒤로 가요.
음, 아,
왜 몸축을 잡아야겠습니까? 이렇게. 이해했죠? 보다 이렇게 몸을 숙여놓고 진행하는 거를 이제 seated dumbbell curl 효과가 좀 있는 거예요. 이해했죠? 그리고 그보다 더 가는 게 뭐냐면 우리 incline dumbbell curl 아직 배우진 않았는데 어깨 손상률 때문에 이렇게 인클라인에 누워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이두가 더 많이 늘어나요.
어,
장장점, 그러니까 방금 말한 것처럼 프리저 컬은 늘어남보다는 단축을 더 많이 시킨다. 그보다 좀 덜한 게 방금 우리 서서 하는 거.
서서,
Seated는 그보다 더, 인클라인은 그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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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해했죠?
어, 네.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어깨의 굽힘 기능이라고 하거나 이 프론트 레이즈 앞으로 뻗어내는 굴곡 기능을 점차 배제시킬수록 근육을 늘리겠다라는 목적성이 있는 것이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짧아지겠다는 목적성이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왜? 이 이두는 날개뼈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 각도가 점차 가까워질수록 짧아지는 거다. 준비. 안녕. 내려와. 볼링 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엄청 무거운 테이블을 딱 들어놔할게. 테이블을 몸에 딱 붙여서. 그럼 얘만 딱 돌아가. 테이블을 이렇게. 그치, 그치. 네, 그치만 나는 지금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 나도 옛날엔 그러지 못했어.
네. 네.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 힘이 부족하면. 이해했어요? 하지만 머리로는 알아야 된다.
음, 네.
이해했지? 그러니까 알고 지은 죄는 또다시 짓지 않으려 노력할 거 아니야.
음,
근데 모르고 지은 죄는 재발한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내가 알려준 모든 동작들이 처음부터 완성되지 않더라도 그렇게 알고 있으면 언젠간 고쳐진다. 아야. 그리고 팔 운동은 웬만하면 몸을 흔들지 않는 게 좋아요.
음,
물론 고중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별로 몸에 도움이 되지 않아.
네.
근육의 장력이 좀 해치기 때문에. 그대로 팔꿈치만 돌려. 일로. 그치. 좋아. 그리고 뻑큐 손가락을 그대로 내 콧구멍에 쑤신다. 내려갔지. 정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얘 잡고 있어. 어깨 살짝 올린 거 잡고 있어. 너가 내리지 마. 가라앉아. 어깨 살려. 이렇게 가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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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 내가 푸는 게 아니라 올린 어깨를 버티면서 내려가야 돼.
음,
그래, 얘가 쫙 찢어져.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갔어. 어깨를 최대한 살려. 그리고 쭉 걸어 이제. 그렇지, 그거야. 그럼 누가 내 팔꿈치를 이렇게 내리는 것처럼. 근데 가지 마. 근데 가면 안 돼. 그렇지. 좋았어.
오, 내릴 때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습니다.
이해했지? 그러니까 내가 내리고 내가 내 팔에 버려버리는 게 아니라 끝까지. 그래서 내가 정정당당이라 얘기한 거야.
아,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내가 지금 손을 주지만 언젠가 널 다시 이길 거야. 다시 와. 올려. 올린 거 잡아. 다시 올려. 올린 거 잡아. 여기서 올려. 올린 거 잡아. 어깨가 처지면 안 돼. 근데 그게 또다시 쉽지 않다.
뭔가 약간 아이언맨 비행하듯이 그 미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게 나중에 희한하게 삼각근이랑 연결이 굉장히 큽니다. 사레레 하실 때 어깨 계속 이렇게 출렁출렁해서 승모근 먹으시는 분들도 방금 저 이 연습을 해야 돼. 그러니까 그분들은 뭐냐면 방금 말했던 것처럼 쇄골 하관절이 있다 그랬죠. 이 공간이 이미 낮아지신 분들은, 눌려버린 분들은 side lateral raise 뭘 하든 간에 승모근이 계속 춤을 출 거야, 이렇게.
음,
이해했지? 그래서 방금 말한 것처럼 그런 걸 미리 예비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해머 컬을 하든 덤벨 컬을 하든 올린 걸 버티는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했지? 그래서 부분적 보면은 빠바바바바바 이게 아니라 핫, 둘, 셋 요 느낌이야. 둘, 둘, 셋 요 느낌이지. 얘가 이제 한 템포 늦게 내려오지. 이런 느낌으로.
음,
그러니까 무게를 나를 기술적으로 누르잖아. 그럼 얘는 먼저 출발해. 하지만 난 가지 않아. 가지 않아. 다시 이해했지? 땡겼어. 놓아주지만 다시. 그렇지. 밀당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 스킬을 그렇지. 잘하고 있어 지금. 둘, 셋. 다시 한번 쓱. 혹시 쳐졌을지 모르니까. 그렇지. 다시 가슴을 쓱. 한 템포 늦게.
아,
한 템포 늦게. 그렇지. 한 템포. 얘는 너는 가. 나 안 갈 거니까. 그게 우리 몸을 키울 수 있는 이유기도 해. 날개뼈랑 몸통의 사이의 공간이 크게 잡고 있다.
음.
그거 우리가 견관절이라고 표현한다.
근데 그 공간이 넓어져야 어깨가 넓어지네.
그럼. 그리고 크게 넓어져야 50견에서 해결할 수 있다. 어깨 충돌도 마찬가지. 경추, 목, 거북목도 마찬가지. 저번에 말했지만 무릎도 그렇고 사실 내가 팔이 좀 얇은 거야.
네.
무슨 말이냐면 이 팔꿈치 관절도 난 작아.
네? 어,
그러니까 얘가 작으면 보나마나 얘도 작은 거야.
아,
이해했어? 근데 그만큼 키운 거야 그냥. 난 쇄골도 작아. 여기도 작아. 방금 말한 것 같은데 이 각을 지금 기울기 보면 요렇잖아.
오, 네.
기울기 아래에서 위로 치지 지금.
음, 네.
요 각도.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일들이 왜 벌어질 수 있었던 거냐면 올리죠. 올리면 이 안쪽에 쇄골 아래쪽 공간이 여유가 좀 있으면 내 팔을 올리면 날개뼈 봐. 얘 쭉 감기지 이렇게.
네.
얘 확 늘어나지. 그래서 전거근 전거근 하는 이유가 그거야. 얘가 아래에서 밀기 때문에 이 공간이 넓어질 수 있는 거야.
음,
이해했지? 앞쪽에서는 전거근, 뒤에서는 승모근. 얘가 이렇게 잡아당긴단 말이야 지금.
음,
굉장히 중요하다. 봐봐, 내가 내릴 테니까 버텨야 돼. 승모 버텨. 올라가, 올라가, 오히려 올라가, 올라가, 당겨. 당겨, 당기라고! 바로 당겨야지.
아, 네.
이 사람아. 다시. 바로 당겨.
어깨 잡아. 바로 당겨. 어깨 위로 올리는 거야. 바로 당겨. 퉁, 퉁. 그렇지, 이 느낌으로. 어깨 잡아. 퉁. 그렇지, 이 느낌. 내가 가. 내가 내리는 게 아닌 거야. 너가 가져가. 근데 나 다시 가. 그렇지. 그렇지. 나는 패배를 선언하지 않았어. 가. 뭐 하는 거야? 난 패배를 선언하지 않고 이 후반전 준비하는 거야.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고! 잘했어. 그렇지. 전략가가 돼야 돼.
다음 편, 두툼한 팔을 만들기 위한 EZ bar curl, 그리고 너무나도 중요한 삼두 운동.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